안녕하세요 AD 여러분, 에이사입니다. 얼마 전 획기적인 아이템 복사 내구도 이식 glitch가 발견이 되어서 제가 채널에 영상을 올렸었죠. 바로 다연발 활로만 메모리 과부하를 일으키는 방법이었습니다. 혹시 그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 영상이 이해가 전혀 되지 않으실 거기 때문에 영상 먼저 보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현재 오른쪽 상단에 나타나는 카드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. 그런데 제가 해당 영상에서 활 내구도 복사하는 법을 보여드리지 않아가지고 몇몇 분들이 다연발 활을 장착한 상태에서 glitch를 하는데 어떻게 고대활 내구도를 이식하느냐고 질문을 해주셨어요. 우선 방법은 전기화살을 나무화살로 바꾸는 겁니다. 그럼 일시적으로 glitch가 풀리거든요. 그 방법을 이용을 할 건데 지금부터 제 영상을 보시고 잘 따라해 주셔야 합니다. 키포인트는 언제 로드가 되는지 잘 찾는 겁니다. 그럼 출발해볼까요? 출발!